반갑습니다 여러분, 라이트모카입니다. 오늘 타바르타스 타르타르소스 타바스코 던전 어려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돌아봤고요. 새로 나온 패턴이나 변경점 같은 것들 빠르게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Let's go. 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 라이트모카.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요, 전투를 시작하는데 타바르타스의 에이치피가 만 이천 줄로 늘어났습니다. 그럼 피만 늘어났냐? 그건 아니고요. 패턴이 추가된 것도 있고요. 또 변화가 생긴 것도 있어요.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문갱이 패턴이 나왔는데요. 진문갱이 패턴 맞으면은 원래 디버프가 하나 생겼었거든요. 한 명은 무조건 맞아야 되죠. 안 그러면 전체가 맞게 되는 패턴이에요. 그 보시면은 디버프가 붕괴 최대 체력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추가 피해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오십 퍼센트였고 두 번 맞고 나면 세 번째 피격 시 죽게 되는 그런 패턴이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바뀜으로 인해서 어, 진문갱이 패턴을 한 명이 맞고 나면 그 사람은 더 맞을 수 없게 됩니다. 아, 물론 죽고 나서 부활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안 죽고 깨는 게 좋잖아요. 안 죽으려면 각자 돌아가면서 한 대씩 맞는 게 중요합니다. 여덟 명이 돌아가면서 맞아야 된다. 이게 첫 번째 변경점이 되겠어요. 뭐 기존에는 한 사람이 두 번까지 맞을 수 있었죠. 자, 지금 보시면은 보라 색깔 원이 생겼죠? 이게 추가된 패턴인데요. 이름은 안 나와요. 이게 어떤 패턴이라고 이름은 안 나오는데 보시면 바닥에 이렇게 데미지를 주는 장판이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라색으로 생긴 사람들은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 장판에 맞게 돼요. 아, 마력 기폭 패턴이 시작이 되면은 보시면 원래는 구슬만 있었잖아요. 근데 마력 구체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구체까지 같이 부숴줘야 된다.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가 여러 개 생성이 되거든요. 근데 부수는 게 어렵진 않아요. 피가 그렇게 많진 않기 때문에 보시면 예, 충분히 다 잡을 만한 시간이 되거든요. 한 명도 오토가 없다면 말이죠. 기존에는 이제 오토가 있어도 두세 명만 이렇게 깨어 있으면은 구슬 먹는 거 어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구슬이 부셔야 되는 구슬이 여러 개 생겼기 때문에 걔네를 부셔야 돼서 다 같이 움직여주는 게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시간은 넉넉하니까 다 같이 움직이면 충분히 넘길 수 있는 패턴이다. 아, 전기가 생겼거든요. 이렇게 전기 지지미가 있으면 두 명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주기적으로 이렇게 데미지를 주는 장판이 생성이 됩니다. 해제하는 방법은 둘이 만나면 돼요. 이렇게 지금 만나니까 없어졌죠. 전기 지지미가 생겼다 그러면은 그때 다른 전기 지지미가 생긴 사람한테 가서 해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마력 충전 패턴으로 해서 이렇게 반 갈라가지고 어, 이 잡몹들을 죽인 다음에 뒤에 있는 마력 구체를 부시는 패턴이잖아요. 여기서도 변경점이 있는데요. 기존에는 한쪽만 부시면 그래도 죽지는 않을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어려움부터는 만약에 둘 다 못 부시고 한쪽만 부시면 거의 즉사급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둘 다 부셔야 돼요. 자, 둘 다 부시지 못하고 한쪽만 부셨을 때는 즉사급 데미지가 들어오고, 둘 다 부셨을 때는 이렇게 간지럽다. 예. 극명하죠, 차이가. 그래서 기존의 일반에서는 그냥 어 그래 한쪽만 부수지 뭐, 아니면 좀 편하게 그냥 했던 거에 비해서 어려움에서는 확실히 좀 신경 쓸 게 생겼어요. 당연히 부활이 되긴 하는데 부활 횟수에 제한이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이 패턴을 제대로 넘기지 못했다면은 이 이후부터는 누군가 부활하지 못하게 되고 조금씩 그러면서 늘어, 늘어지다가 파티가 터지게 될 수도 있겠죠. 보스의 체력이 일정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지금같이 과부하 패턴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면 쉴드가 육백 생겨요. 육백 생기고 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자 패턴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피자를 피하면서 때려야겠죠. 때려서 쉴드, 추가된 쉴드인 육백을 다 까게 되면은 몬스터가, 보스가 사망하게 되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쉴드만 까면 된다. 요렇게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되겠습니다. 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 라이트모카. 자, 이렇게 해서 타바르타스 타르타르 소스, 예, 한번 돌아봤습니다. 어려움 나온 거 한번 돌아봤고요. 돌자마자 느낀 점은 쉽다. 예, 너무 쉽다 라는 거였고요. 권장 전투력이 사만 구천사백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쉬운 게 당연하겠죠. 새로 추가된 패턴들은 재미가 있었습니다. 재미가 있었지만 그 또한 쉬웠다. 그리고 이제 피통이 늘어나서 만 이천이 됐는데 그게 체감이 될 정도로 오래 걸렸나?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laughs> 잡을만 합니다. 다만 분명히 파티가 터질 만한 요소들이 강화가 됐습니다. 예를 들면 진문객이 원래 오십 퍼센트였는데 백 퍼센트로 바뀌면서 한 번씩밖에 맞아줄 수가 없게 되었다는 거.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만약에 첫 번째 진문객이 때 아무도 맞아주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전체가 그 진문객기를 바로 맞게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진문객기 디버프가 파티원 전체에게 시작하자마자 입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파티는, 그 게임은 솔직히 말해서 망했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문객기 패턴 나올 때마다 무조건 사망할 수밖에 없을 테니. 그래서 뭐 물론 공팟에서 누가 먼저 맞아줘야 된다 이거를 선택할 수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은 좀 더 이제 오토는 이제 제발 그만하고 먼저 나서서 맞아주는 모습이 나오면 될 것 같다. 근데 이런 것도 있겠죠. 뭐 내가 맞으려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이 또 들어와가지고 어 그럼 님이 맞으세요 내가 나갈게요 했다가 어 저 사람 나가네 어 내가 들어갈게요 이러다가 같이 맞아버리는 거. 그럼 개손해입니다. 혹시 둘이 맞거나 셋이 맞으면 좀 줄어드나 해가지고 해봤는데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한 사람만 맞는 게 제일 가성비 좋고, 어쨌든 약간 여기서 이제 그 인간 실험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거 있잖아요. 나 하나라도, 나 하나쯤이야. 그거 있죠. 초등학교 때 배운 거. 예, 그거 시작될 것 같습니다. 어떤 뭐 그런 부분이 있고, 뭐 또 재밌는 거 전기 커플링 이거 해가지고 만나야 되는 거나, 또 보라색 장판이 있을 때 주변에도 또 같이 맞을 테니까 빨리 피해줘야 된다든지 밖으로, 뭐 요런 것들이 좀 재밌는 부분이 추가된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양쪽으로 갈라져 가지고 양쪽 끝에 있는 그 구체를 부셔야 되는 그 패턴에서도 둘 다를 부셔야지만 파티가 생존할 수 있다는 조건이 이제 추가가 된 거기 때문에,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laughs> 공파에서는 여기가 이제 많이 무너지는 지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제 다른 패턴을 잘했다 그러면 그 패턴에서 그냥 몇 명 죽더라도 그냥 죽고서는 부활해서 넘어간다. 요게 어떻게 보면 또 쉬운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대신에 다른 패턴에서 죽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발악 패턴까지 나온 거, 그것도 재밌었습니다. 근데 발악 패턴이 사실 발악인가 싶을 정도로 그냥 귀여웠어요. 어비스에서 비슷하게 발악하는 애가 있잖아요. 걔는 좀 위협적이잖아. 너무 아프니까 도망가 있어야 되고 피해 있어야 되고. 얘는 솔직히 나오는 피자 패턴 맞았을 때 그렇게 아픈가 싶었습니다. 근데 이 패턴이 이제 나중에 매우 어려움이 나오지 않겠어요? 매우 어려움에서 빛을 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거기서 진짜 힘들지 않을까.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알아본 타르타르 소스, 타바르타스, 타바르타스, 타바스코 소스, 타바르타스 어려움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
마비노기 no, 마비노기 no, 마비노기 no, 마비노기 no, 판타지, 판타지!